여러분 반갑습니다. 프리덤 경제입니다. 산뜻한 월요일이 시작되는 하루였는데 증시는 기대만큼 따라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잭슨홀 미팅이 있었고 이 잭슨홀 미팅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 사실 오늘 그렇지 못했습니다. 자, 코스피를 보면 코스피는 오늘 장 출발하고는 플러스로 전환이 됐었는데 결국 종가에는 거의 보합 수준인 마이너스 0.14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미국 장만큼의 큰 흐름은 보이지 못했던 것 같고요. 코스닥 역시 플러스 0.6에서 결국 저가는 마이너스 1.4에서 살짝 들어올리긴 했습니다만 마이너스 0.84로 마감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기대만큼 그렇게까지 큰 결과를 가져온 것 같진 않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그리고 이런 흐름은 얼마나 좀 이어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브리핑했던 내용을 좀 가져와서 좀 몇 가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사실상 파월이 승리 선언을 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얘기들을 굉장히 자신만만한 모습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속 가능한 수준인 2%로 복귀할 것이라는 확신이 커졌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사실 이 전에 보면은 연초에 확신이란 단어를 꺼냈다가 인플레가 다시금 오르는 걸 보고 확신이 멀어졌다, 확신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만 계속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잭슨홀 미팅 때 갑작스럽게 확신이 커졌다라는 굉장히 좀 강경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고용시장에 대해서는 냉각은 명백하다, 하강할 위험은 증가했다, 우리는 노동시장에 추가 냉각을 추가하거나 반기지 않는다, 강한 노동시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정책이든 하겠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해줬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얘기를 해줬는데 사실 이번 노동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직전에 81만 8천 건의 조정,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시장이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진 않고 노동시장이 냉각되고 둔화된 것은 맞지만 여전히 견실하다. 그래서 추가적인 것은 우리가 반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모든 걸 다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이 부분에 있어서 신경 쓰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나 지난 7월 FOMC 때 5%의 정책금리를 쓸 수 있는 카드라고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월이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특히나 또 점진적이란 단어가 빠졌다라고 하죠. 이 점진적인 것은 우리가 차근차근 0.25%씩 내리겠다는 의미인데, 이것을 지금 삭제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얼마든지 0.5% 대응할 수 있어, 이런 부분도 가능성을 열어뒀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의미는 맞습니다만 우리가 그쪽 포인트만 볼 것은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이 빅 컷이라는 기대감이 왜 생겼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경기 침체라는 게 동반된 금리 인하가 아니라 경기 침체는 오지 않았지만 연준이 빠른 금리 대응을 해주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러면 시장에서는 지금 이 경기 침체는 오지 않았고 연준이 그 대응을 빠르게 해줄 거야, 이 기대감만 현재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을 정말 좋게 엄청나게 좋은 의미로 해석하는 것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만 생각하고 싶진 않고 조금 더 오히려 이럴 때 냉정하게 좀 판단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왜냐? 지난주 이 잭슨홀 미팅이 있기 그날 낮에 일본 BOJ 우에다 총재가 나와서 얘기를 했었죠. 직전에 금리 인상을 갑작스럽게 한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는데, 이 부분이 시장이 기대하는 건 뭐냐면, 아, 내가 이 금리 인상을 조금 좀 서둘렀어. 내가 너무 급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 자, 이런 부분을 기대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용을 보면 완화 정책을 계속 조정할 것이다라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 완화 정책을 조정한다니까 이건 긴축을 얘기하는 겁니다. 긴축을 할 것이라는 입장엔 변함이 없고 경제와 인플레이션 상황을 반영해서 금리 인상을 결정했다. 즉, 내가 한 행동은 잘못된 게 아니고 충분히 합리적인 행동을 한 것이야. 이 부분을 얘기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겠네. 이 부분을 시사한 겁니다. 물론 이번에 아주 갑작스런 금리 인상은 시장의 투기 세력들을 좀 한방 먹이려는 의도도 있었고, 2년 가까이 금리 인상, 긴축 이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구두상으로 얘기했던 부분을 실제 우리가 할 수 있어 라는 행동으로 보여준 것이기 때문에 아주 즉각적으로 금리 인상을 또 하거나 그런 모습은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진적으로 이 추가 인상을 하겠다라는 시사를 해준 게 크죠. 왜? 시장에서는 그걸 반영을 할 것이니까요. 자, 그럼 앞으로 돌아가서 지금 연준은 5%의 정책금리를 쓸 수 있는 카드라고 표현을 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인플레이션은 확신을 할 정도로 잡았기 때문에, 자, 이제 이 부분에 있어 우리가 좀 충분히 신경을 쓰고 반영하겠다. 자, 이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자, 미국은 빅 컷이라는 기대감이 살아났고 지금 연내 4번의 금리 인하를 시장에서는 pricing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내리는데 일본은 금리를 이렇게 올려? 야, 이거 애매해지잖아요. 그러면 미국이 지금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느냐? 아, 그건 솔직히 쉽지 않아요. 성장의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크고 이 고용시장도 둔화되고 있었기 때문에 성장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그러면 가뜩이나 달러의 가치가 훼손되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달러는 약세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국 원화와 엔화 간의 동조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게 한 1년 반, 2년 가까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엔화가 강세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면 미국 달러의 약세는 당연히 우리나라의 원화 강세도 같이 끌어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당장 우리나라가 수출 주도형 국가고 최근에 한 1년 넘게 증시가 상승했던 대부분의 종목들이 수출과 관련된 이 업종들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증시에는 그렇게 당장은 좋은 이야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잭슨홀 미팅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봤던 게 바로 이 달러 지수와 그리고 달러 대비 원화, 엔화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일단 달러 지수를 보면 여기 23시라고 되어 있는 23에 23시, 이 파월의 발언 직후에 상당히 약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달러 지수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달러 약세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달러 지수가 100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거기다가 달러 대비 엔화를 보면 역시 이 발표가 난 직후에 내려왔다가 그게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약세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달러당 144엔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직전이 146엔이었으니까 큰 폭으로 움직였죠. 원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발표 직후에 지금 원화가 약세로 가서 엔화하고 상당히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직전에 1340원대였다라는 걸 감안하면 1326원으로 상당히 큰 폭으로 약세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지금 엔화와 움직임과 지금 굉장히 비슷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시에는 잠깐 하루 정도 페이크를 주고 상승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걸로만 봤을 때 상승은 저는 길게 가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장 이틀 뒤에는 엔비디아의 28일 엔비디아 실적이 있죠. 자, 근데 이 실적이 지금 시장에서는 뭐 그렇게 기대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 외에도 목요일 날 GDP, 미국의 GDP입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2분기 PCE 물가, 그리고 전년 대비 전월 대비 PCE 물가, 개인 소득 및 지출, 그리고 이거는 그 다음 주입니다. 이게 위에가 이번 주고 다음 주에는 제조업 고용, 그리고 ADP 비농업 고용, ISM 서비스 고용, 실업률, 굉장히 중요한 지표들이 나옵니다. 특히나 얘네들은 지난번 폭락장의 주인공들이었잖아요. 근데 파월이 이번에 발언들을 보면 상당히 자신감 있게 인플레이션에 대한 확신도 지금 커졌다라고 얘기를 했고 노동시장이 냉각되고 둔각되지만 견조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괜찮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이번 데이터에서 이 내용이 파월이 예측한, 분석한 그런 발표한 내용과 다르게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정말 크게 시장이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이 고용지수, 실업률 이런 것들이 갑작스럽게 데이터가 크게 하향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이건 다시 침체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파월은 지금 견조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견조함 속에서 금리 인하를 얘기를 했잖아요. 이건 괜찮아요. 그런데 침체 때문에 침체를 동반한 금리 인하다. 이거는 정말 최악의 상황을 맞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게 또 높게 나온다, 예상치보다 많이 높게 나온다 그러면 야, 이거 지금 B컷 기대감이 생기고 있었는데 B컷까지는 좀 힘든 거 아니야? 이런 어떤 기대감이 좀 후퇴할 수가 있겠죠. 그나마 가장 노멀한 거는 이 모든 데이터들이 시장 예측치와 부합하게 나와야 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이렇게 예측치와 부합한다는 게, 물론 지난번에 기가 막히게 예측치에 부합하는 데이터들이 나와서 미국에서 약간의 그런 어떤 좀 이렇게 마사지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까지는 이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다. 그 전까지는 당장 이 잭슨홀 미팅이 아주 비둘기적이었고 엄청나게 좋은 내용이었으니까 지금 무조건 투자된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이 그냥 믿는 것은 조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런 시기 때 어떻게 좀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일단 달러 약세가 나오고 있잖아요. 원화 강세, 그러니까 한국의 경기가 수출이 정말 잘 돼서 한국의 경기가 성장을 해서 나오는 원화 강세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원화 강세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라요. 한국의 수출이 주춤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시장에서 많이 올랐던 반도체, 화장품, 식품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수출 주동이었어요. 원화가 약세가 나오니까 상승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약세로 인해서 상승했던 부분이 훼손된 거예요. 원화가 강세로 간 겁니다. 아, 이게 증시의 최악입니까? 한국 경제가 망한 겁니까? 그런 게 아니라 시장을 이끌었던 그 에너지가 위에 막혀버리게 되면 시장은 그쪽에서 더 이상 어떤 투자에 대한 매력도를 찾지 못합니다. 그럼 당연히 돈들이 빠져나오게 되고 그게 하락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원화 약세가 이런 흐름을 만들었고요. 이거 미국은 올랐는데 한국만 그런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도 증시가 우리나라랑 현재 비슷한 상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떤 게 좀 시장이 좋아지느냐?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던 트럼프 트레이드. 트럼프가 분명히 시장에 다시 떠오를 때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주식들을 싸게 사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달러 부채가 많은 기업들, 그러니까 기업이 크게 무너지지 않을 정도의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달러 부채가 많았던 기업들이 달러 약세가 나오면 상대적으로 달러 부채가 줄어들 것 아니에요. 그러면 달러 부채가 줄었으면 그 기업의 펀더멘탈이 상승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장기간 이어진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그런 부분들이 당장의 증시에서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 자, 대표적인 것들을 보면 항공사입니다.
항공사는 달러 부채를 많이 가지고 있죠. 그리고 조달 비용부터 시작해서 항공 비용, 유류 비용 많은 것들이 달러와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주식들이 지금 반응을 했다. 오늘 증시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을 했고요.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대한항공도 좀 올랐고요. 거기에 또 이 둘이 상대적으로 달러 부채가 많은 기업인데 이 둘의 움직임을 따라서 진에어, TA항공, 제주항공 이런 애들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여행객들이 많아지고 이런 부분 때문에 뭐 참 좋은 여행, 뭐 노랑풍선 하나투어 이런 업종들이 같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달러 부채가 감소를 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가 조금 더 이어지고 그리고 원화 강세와 엔화 강세가 조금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 이런 주식들이 당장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일주일 정도는 조금 더 상승 기조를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장 이런 주식들을 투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시장의 흐름이 또 바뀔 때에 시장의 투자에 대한 유동성도 움직이잖아요. 즉 이 주식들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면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데이터적인 지표로 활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자, 그 외에 한국전력 역시 달러 부채가 많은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최근에 특히 오늘 5% 정도 상승을 해줬고 지난번에 달러 약세가 이어지는 그 순간부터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 자, 그 외에도 한국가스공사도 해당이 되긴 합니다만 여긴 이미 앞에서 대왕고래로 많은 노이즈가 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다른 앞에 있는 업종들하고는 그 성향이 조금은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 관련주라기보다는 달러 약세로 인한 부채가 줄어드는 기업들을 찾아보시면 아마 이번 주와 다음 주 어떤 중요한 데이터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괜찮은 흐름 확인 용도 혹은 투자 포인트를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당장의 수출 주도형 기업들은 쳐다보는 것은 조금은 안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는 시장이 항상 많은 분들이 매번 내가 해야 된다라고 압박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스포츠에도 공격할 때와 수비할 때가 있듯이 우리 투자도 공격과 수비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마냥 주식을 산다라고 해서 그게 결코 좋은 방향으로 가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시장이 조금 눈치를 보면서 쉬어갈 때는 나도 함께 현금 확보를 하고 조금 쉬어가고요. 일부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자금으로만 투자를 좀 하는 것이 필요할 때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가 공격적으로 투자하기는 어렵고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데이터들도 확인해야 되고, 특히 엔비디아 반도체 투자하신 분들은 엔비디아 실적을 기점으로 투자를 좀 방향을 잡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잭슨홀 미팅은 분명히 좋게 시장에선 분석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코스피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았는데 그 내용에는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당장 이 추석 전에 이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추석 전까지는 저는 조금 투자는 자제하고 조심하다가 그 이후에 흐름을 보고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파티는 정말 내가 즐길 수 있을 정도만 즐겨야 행복한 즐거운 파티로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파티가 너무 길어진다라고 하면 정말 이 만취와 함께 큰 사고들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도 그리고 내가 투자를 하는 것도 적정선에서 내가 멈추고 스톱할 수가 있어야지 그게 즐거운 것이지, 그 스스로의 통제 그리고 시장을 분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긍정적인 view만 보는 것들을 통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 끝이 좋은 일로만 남는 것은 그다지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좀 확실히 보수적으로 보는 게 필요할 때라고 보여집니다.